인설 인사이드. 어, wallbang. 클러치하면 삼백만 원.
불가능.
아 진짜 가능할 것 같아. 왜냐면 와, 그 떨어졌고.
불가능. 아니 위에 떨어졌어.
네, 바로 에서.
이러고 뒤에서 공격.
뭐야? 에이스?
요루? <clears throat> 간다. 몰라. 일반 요루는 어떨지 모르겠다.
요루 팀백만 안 까시면 돼요.
티백? 이게 뭐예요?
팀백이라고 팀, 에 플래시, 예, 플래시 티원한테 맞추는 거 그것만 안 하시면.
아, 눈에다가. 아, 근데 저거 웃긴 게 삥 던졌는데 튕겨나갈 거 생각한 거랑 반대로 튕겨나갈 때 진짜 개빡쳐.
아.
<laughs> 분명 나는 저 벽에다 던졌는데 맞고 왜 나한테 다시 돌아오는 거야?
<laughs>
<laughs> 이유가 뭐야?
잠시 후.
발로란트 저 이거 지금 그거 모아야 해가지고 내전을 안 합니다. 야! 아! 에임! 우! 우!
사이퍼 C long이요, B, A, B long이었거든요. 여기 여기 여기.
생각한 거랑 반대로 튕겨나갈 때 진짜 개빡쳐. 저 꼈구나.
해체하셈.
<clears throat>
아, 괜찮아요. 궁 쓰면 돼요.
아,
궁 써도 얘네들은 잡으라서 얘네.
그,
에바 안 되나?
긍정.
좀 깔아봐요. B로 안 보이고 다 안 보여요. 그냥 들어갈게요.
아. Z 마이너스 이십구.
<laughs> 사이퍼 마이너스 오십.
아우! 바로 텔 타야지.
한 대 맞았어요.
아, 뭐하냐?
어?
왼쪽.
어?
아이씨. 옆에 있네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어, 저 상자 뒤에 있어요. 그쪽.
네, 박스 뒤에, 왼쪽 박스 뒤에.
알고 있어.
네, 그쪽이요.
아유.
알고 있었어. 발소리 나도 들려요. <laughs> 아, 괜찮아요.
이거 아니니까.
진짜 하나. 인설, 인사이드. 어, wallbang.
와.
한 명 남았습니다.
클러치하면 삼백만 원.
불가능.
아, 진짜 가능할 것 같아. 왜냐면 와, 헤드 뭐야 방금.
불가능.
기억자 나올 거예요. 기억자랑 홍카 있어. 후카 떨어졌고.
아니 위에 떨어졌어.
네, 바로, 에서.
이러고 뒤에서 공격.
한 명 남았습니다.
뭐야? 에이스?
삼십 초 남았습니다.
불가능. 에이스 불가능.
아니, 아니, 좀 자신감을 가져봐요.
어?
페이크 씁시다.
자신감을 가져봐.
페이크 써봐요.
페이크 발소리. 빠지는 사운드. 네.
떨어졌어? 바로 앞에.
아! 아!
아, 까비, 아.
안 돼! 아! <laughs> 놀래가지고 침착하게 했어야 했는데.
형 너무 아까
에... 멈췄어야 했는데 못 멈췄어. 손이 안 멈춰. <laughs> 어, 뭐야. 다찌했어.
어, 뭐 쏴야 쏴.
아, 이건 우리 제트가 너무 잘해서 그렇다. 와와와.
이거 두 개 다 피했는데? 이거?
하나. 어, 깜짝아.
아, 까비.
설대.
어, 안 써도 될 것 같은데.
뒤치, 뒤치.
에, 내가 다 죽였다.
한 명 남았습니다.
제트.
뒤에!
봐.
뭐야, 버키 어디 있었어?
뭐야 얘?
에,
뭐야 얘?
아니.
비롱, 비롱 오퍼, 비롱 오퍼, 비롱 오퍼, 비롱 오퍼, 비롱 오퍼,
<laughs>
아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비롱 오퍼.
백사? 와, 이걸.
한 명 남았습니다.
와.
아이.
아니, 벽돌 진짜 개 때리고 싶네. 아, 너무 싫어.
쟤 잠수 아니에요? 아까 잠수하고 있던데?
요루는 잠수. 어. 아니네?
오, 뭐야, 뭐야. 아니?
뭐야, 이 새끼가. 어디 우리 팀을 때려. 어휴, 우리 불쌍한 레이나. <laughs>
잠수인가?
기계가.
피닉스도? 잡아라.
어, 어, 여기 있어요. 어, 심장. 와. 내 심장. 불안해.
이씨.
아니, 생각도 없는. <laughs> 존나 놀래가지고 심장 찢어질 뻔했네. <laughs> 어우, 머가리에, 어, 짜릿짜릿해, 그냥. 어. 아주 무서운 친구구만. 저 새끼.
바로 없앴네. <laughs>
깜짝아.
에이쇼 둘.
오케이.
만, 오, 뭐야, 샤워, 샤워, 샤워.
아.
아, 우리 이번에 A 두 명이었구나.
레이나가 여기로 왔어.
아, 레이나님.
몰랐네. 아, 레이나님.
아, 바로, 바로 바꿔야지.
아, 놀래라. 어휴, 놀래라. 어휴.
피닉스님 거기 앞에 두 명 있어요. 하나 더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언더.
어, 쏴주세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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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쏴주세요.
피닉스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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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닉스님.
오,
안 돼! 나 피 없단 말이야! 안 돼! 안 돼! <laughs> 우! 우! 우!
나 죽어.
이 자식이! 우! 칠 남겼어.
이걸 사네.
야, 이걸 살았네. 피 칠 실화야?
음, 이걸 사네.
저쪽에 있는 건 난가? 좋아. 제대로 밟아주겠어.
아, 요루 목소리 아무리 들어도 너무 좋구만.
요루가 남캐 중에서 제일 잘생긴 것 같은데.
음.
레알. <laughs>
좀 약간 남자답게 생겼어.
이 약간 여우상 같이 생겼어.
남잔데 남자같이 생겼대. <laughs>
피에스도 자세히 보면 잘생겼어요. <laughs> 요루로 아무것도 못했쥬?
맞아요?
<laughs> 아, 그 저, 저 얘긴데 왜 웃어요?
그니까요.
<laughs> 이거 제 얘긴데.
아, 자아성찰이 아주 좋으신 분이라고 생각됩니다.
요루 아무것도 못했쥬?
아, 아무것도 못하죠.
다들 죽지 마.
Help, help.
저기다.
나이스.
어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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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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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아, 아, 선생님.
어?
나무에! 나무에!
텔.
빼는 거 아니야?
원매부터
어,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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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아, 총알 갈았어. 오케이.
나이스.
오멘 마이너스 팔십. 이거 보여주나? 요루 보여주나? 나이스. 하나 더.
Z 서 B
처리하지.
Z A.
이거 오멘 마이너스 팔십이거든요?
오멘, 오멘 핑 찍었어요?
일.
그냥 가서, 가서 잡으시면 될 듯. 이거 오멘. 잡고 Z 잡으면 될 것 같아.
아, 음,
까비.
다음에 또 봐요.
못됐다. 어!
어? 아. 나이스.